안녕하세요. 오태민의 5분 경제학, 오늘은 33번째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책을 좀 보시겠습니다. 197페이지에 있는 그래프인데요. 네, 지난 시간에 우리가 그 탄력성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이 제목이 농부들이 풍년을 싫어하는 이유 이렇게 되어 있는데, 농부들이 풍년을 싫어하나요? 네, 조선시대 때의 우리의 선조들이 이 얘기를 들으면 이게 뭔 소리냐. 아, 풍년이 되면 농부들이 가장 좋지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농부들만 좋은 게 아니라 농번사회에서는 풍년이 되면 뭐 나라 전체가 경사가 나죠. 축제를 하고 그러죠. 그러나 시장 경제에서는 좀 사정이 달라요. 농민들은 일반적으로 풍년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만이 아니고요. 산업화된 선진국의 거의 대부분의 농민들 개개인들은 풍년을 좋아하지 않아요. 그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가 탄력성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이 농산품은 일반적으로 비탄력적이죠. 뭐 예를 들어서 쌀이 가격이 내린다 그래가지고 쌀의 소비량이 팍 늘어난다거나 가격이 올라가면 소비량이 줄어든다거나 뭐 그러지 않죠. 꼭 먹어야 되는 생산품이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뭐 탄력성이 있죠. 왜냐하면 그 쌀을 갖고 술을 담그느냐 뭐 아니냐라는 결정은 쌀값에 영향을 받을 테니까 꼭 쌀을 뭐 주식으로 먹는 것만이 아니라 또 쌀 대신에 오늘날은 밀가루도 소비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분식도 또 다른 육류도 소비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꼭 먹어야 되는 그 과거와는 좀 많이 다르죠. 쌀 소비량이 계속 줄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자, 어쨌건 뭐 쌀에 대한 우리나라 국민들의 수요 곡선이 이렇게 생겼다고 보죠. 그런데 생산 곡선이 이렇게 생겼어요. 생산 곡선이. 그래서 지금 가격은 이 가격이고 거래량은 이 거래량에서 정해졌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유로 생산성이 올라갔어요. 즉 그 얘기 뭐냐면 <clears throat> 농부들이 같은 비용을 들여서 더 많은 쌀을 생산했다는 이야기고, 그 얘기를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는데 편하게 바꾸자면 같은 양을 생산하는데 비용이 줄었단 말이죠. 그죠? 같은 양을 생산하는 비용이 줄었어요. 그러면 뭐가 이동하나요? 네, 농민들의 생산 곡선이 밑으로 비용이잖아요. 이게 생산 곡선이. 이걸 잊으시면 안 되죠. 비용 공곡선은 비용 곡선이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동했단 말이죠. 네, 그러면 가격은 여기서 결정, 일로 내려가고 거래량은 늘어나요. 네, 가격은 이만큼 내려가고 거래량은 이만큼 증가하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폭과 이 폭의 차이입니다.
만약에 농민 전체가 뭐 예를 들어서 농민만이 아니라 비료라든가 이런 모든 산업이 결국은 쌀을 팔아서 그걸 가지고 분배할 거 아닙니까? 그 모든 매출을 곱하면 원래는 P1과 Q1이었어요. 원래는 P1 곱하기 Q1이 농산물 쌀에 대한 총 매출이었는데 풍년이 됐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이동해죠. 그죠? P2로 이동하고 Q2로 이동했어요. 그러면 P2 곱하기 Q2가 됩니다. 근데 이 두 직사각형 중 어떤 게 더 넓은지는 어디에 달렸냐 하면 P는 줄어들었죠. 그죠? 그런데 Q는 늘어났어요. 생각해 보십시오. 세로축은 줄어들었고 가로축은 늘어났어요. 그러면 이 전체 사각형은 어떤 게 더 크냐? 그건 알 수 없죠. 네, 줄어드는 세로축이 큰지 늘어난 가로축이 큰지에 따라 다릅니다. 이 얘기는 다시 말하면 무슨 얘기냐면 가격의 변화량보다 거래량의 변화량이 더 크다면 그러면 총 매출은 늘어납니다. 그러나 만약에 가격의 변화량보다 거래량의 변화량이 더 작다면 오히려 풍년 때에 쌀을 통해서 뭐 만들어지는 총 매출은 더 줄어들게 돼요. 자, 그런데 우리는 쌀에 대해서 수요 곡선이 탄력적이라고 전제했나요? 비탄력적이라고 전제했나요? 네, 우리는 지금 비탄력적이라고 전제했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거래량의 변화량보다 가격의 변화가 더 크다는 얘기죠. 즉 다시 말해서 가격이 내려도 거래량이 그만큼 증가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이게 바로 비탄력적이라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잖아요. 가격이 내리거나 올라도 거래량 변하지 않아요. 별로. 그렇다면 가격은 많이 떨어졌지만 네, 거래량은 늘지 않죠. 그래서 쌀에 대한 총 매출은 줄어들어요. 쌀에 대한 총 매출은 줄어드니까 농민들이 어차피 그거 팔아가지고 비료값도 줘야 되고 인건비도 줘야 하는데 다 그 몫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이것이 바로 농민들이 풍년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달가워하지 않는 그런 이유입니다. 풍년이 되면 그래서 뭐 정부나 농업 담당 그 어떤 특수, 뭐 무가 풍년이 되면 파동이 일어나죠. 그죠? 배추가 풍년이 돼도 파동이 일어나고 우유가 뭐 너무 많이 나와도 정부가 골머리를 앓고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이런 뉴스들이 보실 때마다 이제 아, 수요 곡선이 비탄력적이기 때문에 저게 문제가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